그래서 그냥 서울역에서 연설하고 얼마나 피곤하시겠어요.
예, 예.
그런데 오늘 또 대구 내려오셔가지고 그 동성로 컬러풀이라고 거기 앉으셔가지고 애기들하고 뭐 사진도 찍으시고.
예, 예. 거기 앉아 계시면서 보시고 계시대, 예. 예.
아우, 그런데 왜 이렇게 자한당 빠는 사람들은 머리에 똥이 들었는지 한심해서 죽겠습니다. 아니, 어제도 황교안하고 지금 이 시기에 레드카페 깔고 그 손 흔들고 쇼할 때입니까?
예. <laughs>
이 시기에?
정신 나갔죠, 정신.
예? 그리고 광주 가가지고 전라도 가가지고 물 봐가지고 거기 뭐가 무슨 필요합니까?
그 왜가 지금 이 시간, 이때 왜 가야?
우리 조원진 의원님 같으면은 피를 흘려도 투쟁을 할 건데 오늘도 우리 조원진 조진핑이다, 국회의원 한 사람 가지고 해결되겠나 하는데, 아니, 내가 그랬어요. 댓글에다가. 국회의원 한 명이 60만을 거느린다, 지금. 응? 자한당은 2년 동안 뭐 했냐? 황교안 씨 뭐 했나? 우리 박근혜 대통령 탄핵 당할 때 뭐 했나? 어? 얼마든지 촛불 시위를 막을 수 있었는데도 못 막고 2년 동안 잠룡하고 있다가 이제 나와가지고 당대표 해가지고 투쟁을 해도 지금 사나 죽으나 할 판에 지금 저기 보셨나 모르겠다. 저 북한에다가 많이 보내는 거 보셨어요, 사진에?
뭐 사진에 보내는 거예요?
북한으로 뭐 보내는 거를 우리 친구가 북한으로 이렇게 이름은 모르겠네.
찌라시?
그 굴착기 같은 거 이런 거를 예, 농기계를 그렇게 많이 보내도 이제
아, 예, 예. 농기계, 예. 저거는 무슨 그 위반이 안 되나?
근데 자한당 빠는 인간들은 난 이해를 못 하겠어요. 하는 거 보면 알잖아요. 그게 어찌 투쟁하러 나온 겁니까? 쇼하러 나왔지?
맞습니다. 아, 내년에 배지가 <laughs> 위험하니까 나온 거지.
우리 조 대표님은 2년 동안 머리가 하얗게 쉬었잖아요.
예.
예? 그런데 뭐 박근혜 8일에니, 아니 내가 그랬어. 박근혜 대통령 8이면은 증거대봐라. 어? 조원진 의원님이 언제 박근혜 대통령 8이 있는지 증거대봐라. 내가 막 그랬다니까요.
맞습니다.
한심할 수가 없습니다. 이렇게. 아니 거기 있는 사람들도 보면 몰라요. 레드카펫가 그렇게 중요해요?
그러니까 나라 걱정하면서 자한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.
그리고 그 사람들은 박근혜 대통령 그 구출하는 걸 두려워하고 있습니다.
아니, 박근혜 대통령 나오면 다 알잖아요. <laughs> 그 국회의원들, 자한당의 국회의원들 누구는 어떻게 했고 점수까지 다 매길 텐데 박근혜 대통령 나오시면.
저번에 전철에서 해병대 출신이라고 그 대한문에서 하는 사람이래요.
예.
그러면서 하는 말이 박근혜 대통령 구출해서 뭐 할 거냐고. 그래갖고 나 저하고 한번 입씨름을 했어요.
<laughs>
그럼 당신은 뭐하러 나왔나? 지금 박근혜 대통령 구출하려고 우리 대한애국당은 2년 동안 부르짖었는데 당신들은 대한문에서 뭐 하느냐?
그러니까.
응?
그쪽에, 그것도 뭐 그쪽 쪽으로 저리 넘어갔죠. 뭐 자한당 쪽에. 자한당 쪽에서 세뇌대가 그럽니다.
아유, 지나가는데 그 전철 타려고 갔더니 돈통 놓고 돈 넣으라고 막 그럽디다.
그게.
지나가는데 대한문에 그 저 전철 그 에스카레이터 있는 데서. 근데 우리 허준 선생님도 그냥 2년 동안 목이 다 쉬고 그 정도로 그냥 애국하시는데 유튜브 하는 사람들도 너무 고생 많으시고 그런데 왜 이렇게 저게 안 올라가는지 모르겠어요. 우리 대한애국당 유튜브로 많이 봐서 10만, 20만 올려야 되는데 이것도 뭐 조작하는 것 같아요.
예. <laughs>
우리 대한애국당 60만이 넘는데 다 본다고 생각해 보세요. 뭐 정규제가 뭐 올라가고 어쩌고 저쩌고 뭐 엊그제 어지간히 그냥 그 사람도 하여튼 자유한국당이 뭘 저게 했나 계속 빠졌었는데 아유 참. 우리 조원진 의원님, 우리 조원진 의원만 믿고 우리는 투쟁합시다.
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예.
우리는 투쟁.
예, 예, 감사합니다.
조원진 의원님만 믿고 따라가면 되는데 절대 흔들리면 안 됩니다.
예, 예.
감사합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세요. 네.